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웬 강아지가?
한 식구가 늘었어요.
어,
한 달 있으면 시골로 가야 돼요. 그치?
왜요?
어?
안 키우세요?
내가 키우는 애는 아니야.
아, 그래요?
<laughs> 어, 그치?
<laughs> 귀엽게 생겼네요, 진짜.
애기야, 애기.
이름이 뭐예요?
어? 애기 순심이야, 순심이.
순심이. <laughs>
순하게, <laughs> 순하고 예쁘게. <laughs> 순심이.
아, 순심이.
창원 가서 살아야 되니까 창원에 맞게 순심이에요, 순심이. 우리 공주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자 사주 한 명 가져와 봤어요.
응, 응.
그래서 사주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자,
신, 심성이 심성이 예쁜 사람이야.
네. 이 사람이요?
음.
오, 오,
아기가 없어. 아기가 없고 선한 사람이다.
네.
선한 사람.
그런 인생을 원래 살아온 사람이에요?
아, 어.
처음부터?
선한 사람이고, 선한 사람은 다 여리잖아, 그치?
네네네네.
여리고, 여리고, 그것도 마음도 약하고.
네네네네.
강한 거보다는 여린 면이 더 많다.
아, 네.
이제 그런 건데, 근데 여리잖아, 그지?
네.
여린데 뭐 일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삶을 놓고 보면 강해.
어,
강한 의지력은 또 있어.
네네네네.
왜냐하면 여기에 또 수가 있으니까,
네네.
약하지만 강한 면은 있다.
오, 네.
이제 하는 거고, 하는 건데, 근데 나이가 이제 44살이면 먹을 만큼 먹었잖아, 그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사람 사주를 놓고 보면 외로워. 외롭다는 거는 남편의 자리가 없고 자식의 자리가 없다라는 거지.
오, 맞아요. 오, 진짜요?
지금 이 사람을 딱 놓고 보면 외로워.
딱, 아, 진짜요? 선생님 말씀대로 딱 없어요, 이 사람이. 근데 왜 그게 부족한 거예요, 사주에?
부족한 거지. 없지.
없는 사주잖아.
어, 그래요?
아주 나이가 어린 연하를 만나든지 아주 어린 연하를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아주 연상을 만난다든지 아니면 외국 사람을 만나면 되지.
네, 네. 아, 진짜요? 근데 연상 만나기엔 나이가 너무 많지 않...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사람도 선한 사람이고 여린 사람이잖아, 그지?
네네네네.
그러면 가식적이지는 못한다는 거야.
아, 아,
가식적이지는 못한다. 지극히 자기 마음이 끌려야만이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제 하는데, 근데 남자 복이 없어.
네네,
이 사람은 남자를 만나, 과거를 놓고 보면 남자를 안 만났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남자를 만났지만 남자로 인해서 이 사람은 다 아픔을 겪었을 거야.
네네. 아, 진짜.
상처가 많은 사람이다.
어, 이렇게 남자복이 없는 사람은 남자가 붙어도 금방 떨어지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지. 떨어지고 아픈 거지. 남자로 인해서 상처를 입는 것이니까.
어, 진짜.
오히려 이 사람이 선행이니까 잘해주고 챙겨주고 위해주고 했지만은 오히려 독한 놈을 만난다든지 강한 놈을 만난다든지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네네네. 네, 네. 아, 진짜요.
여자를 지켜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아프게만 했다 이제 볼 수가 있지.
어, 앞으로 이 사람 몇 년 안에 그런 뭐 남자 기운이나 뭐 이런 게 들어올 게 좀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살림을 사는 거는 보이진 않고 남자는 만나기는 만나.
네. 아, 아, 그래요.
남자는 없다고는 할 수는 없어.
근데 만나긴 하는데
가정을 이룬다, 뭐 살림을 산다, 이거는 없다고 보면 되지.
본인이 가정을 이루고 싶어도 이게 쉽지가 않은 부분이.
그렇지. 왜냐하면 사주에 이 남편의 자리가 약하니까.
아, 그래요.
자기는 그걸 갈망을 하고 가지고 싶어서 갈망을 하겠지, 그지?
네. 네네네.
근데 사주가 없으니까 남들은 다 할 수 있다고 하고 남들은 이해 뭐 하지, 그지?
네.
이렇게 잘났는데 왜 그게 못하냐 이렇게 되는데 이 사람은 그게 너무 힘든 거지.
어, 그러니까. 네. 아, 진짜 전형적인 잘났는데 결혼 못하는 사람인가 보네요, 이 사람이. 이 사람 올해는 좀 어때요? 그 기운이나.
내가 봤을 때는 활동을 하고 있다 하지만 조금 침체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 내년 수부터는 좀 움직이는 걸로 보이고 그 2년 있으면 뭔가 대대적으로 또 뭔가 알린다 뭐 이제 했으니까
음, 네네네. 네네네.
한 2년 정도 있어야지.
아, 또 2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이 사람이.
지금은 운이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고 운이 나쁘다 이거 아니고 그냥 약간의 기운이 이제 꺾여 있으니까 침체돼 있다 이제 볼 수가 있지.
네. 아, 침체돼 있다.
침체돼 있으면 이 사람 자체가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음, 음, 이 사람, 이런 활동, 뭐지, 지금 본인의 일을 언제까지 좀 이어갈 수 있을까요?
계속 이어가.
아, 그게 뭐
안 꺾여.
10년 뒤든.
그렇지.
아, 그래요. 저는 궁금한 게, 그러면 뭔가 이 사람이 사람들한테 잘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뒤에서 좀 밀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밀어주고 안 해주고 이 사람이 해온 것이 있고 그것도 자기가 노력하고 온 것이 있잖아.
네네네. 아, 노력도 있다.
그럼.
이 사람 이렇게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구설 같은 건 별로 없었을까요?
그렇게 막 크게 막 이렇게
네.
막 떼먹은 사람은 아니니까 얌전하게 온 거지.
네네네. 아, 얌전하게 왔다.
막 떼먹진 않았잖아.
아, 네네네네.
의식을 하고 왔잖아, 그치? 의식을 하고 온 사람은 그렇게 크게 일을 벌리질 않아.
아, 음,
운동생활로 혼자서 이렇게 뭐 박혀 있으면 박혀 있었지, 막 그렇게 사람들 보이는 데서 막 그렇게 존재감을 <laughs> 알리고 그러진 않지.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관리를 잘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본인.
의식을 하니까. 남는 의식을 하는 순간 자기 관리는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음, 네네. 자기 관리를 할 수밖에 없다. 알겠습니다.
남 눈이 무서워서 못 하는데 어떻게 해.
<laughs> 아니, 맞아요.
맞잖아.
제가 이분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음.
이분 배우예요.
음.
배우 조여정 씨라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쁜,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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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관상 어떠해요? 이 사람?
이쁘지.
아, 이쁜 거 잘생긴 거 말고 <laughs> 어디가 가장 좋아 보이세요?
<laughs> 이쁘지.
관상 중에.
입이지, 입.
입?
음.
입이 어떤 부분이 좋아요?
이 웃는 얼굴 상도 그렇고 입도 그렇고 복이 많지.
네. 아, 이게 웃는 상이 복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다물고 있는 것보다 그 사람은 웃음으로 복이 오는 거지.
아, 진짜 그런 게 또 있어요?
웃음으로 복이 오는 사람이지.
아, 진짜
그 웃음으로 사람을 끄는 거고.
이 사람이 지금까지 좋은 기운으로 왔어요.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이 사람이 지금 제일 좋은 기운 있잖아요. 그게 지금 왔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앞으로 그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세요?
좋은 기운은 왔었고, 했었고,
네네네.
앞으로도 놓고 봤을 때는 40대 후반, 50대 초반 이 좋은 기운 또 있어.
또 있어요?
있어.
진짜 그거를 잘 잡으면은 더 승승장구를 하겠네요.
그럼,
이 사람, 아, 저는 이런 사람들 보면 조금, 왜 좋은 사람 만나면 되는데, 되게 뭐, 아, 있다고.
남자는 있어. 있어.
아, 그 사람하고 이제 그 결혼까지가,
키가 크네. 키가 크고 인물도 잘생겼네.
아, 그래요?
그럼 그 사람하고 결혼까지는 쉽지 않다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만약 이 사람이 진짜 결혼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떤 사람 만나야 돼요?
에이, 어떤 사람이 어디 있어? 그게 어떤 사람 그 사람만 찾아댕겨?
<laughs> 그래도.
마음이 가야 가는 거지. 에이, 안 돼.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니까.
어,
평범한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 연예인 같은 걸로 보이는데, 왜냐면 남자가 인물을 보니까 인물이 홀쭉한 게 잘생겼는데, 잘생긴 사람으로 보이는데, 키도 크고, 인물도 좋고, 호우대도 좋고,
어, 그래요? 근데 왜 결혼은 쉽지가 않아요?
상황이 그러니까 결혼을 못하는 거겠지.
상황이.
상황이 그러니까 안 하겠지.
근데 둘이 절실하면 할 수도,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이 여자분이 그 결혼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나 봐요.
아직 그 결혼에 대한 필요성이 없는 거겠지, 그치?
어, 참. 누구,
필요성이 있어야 결혼을 하지, 필요성이 없으면 결혼 못 해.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실 결혼을 하고 싶어도 뭐 능력이나 뭐 이런 게 안 돼서 못하는 사람들 태반인데 이분은 아예 그런,
그렇지. 근데 지금 남자분은, 옆에 있는 남자분은 보면은 잘생겼구만.
그래요.
인물도 있고. 근데 이 사람이 남자 복이 없다니까.
어,
오히려 남자한테 상처를 받는다니까.
상처를 받아요.
상처를 받는다니까.
아, 안타깝네요, 진짜. 이 사람 조심해야 될 점 있을까요?
아니, 지금 뭐 그렇게 조심할 거는 없고, 그 개인적으로 놓고 봤을 때 그 남자로 인한 거는 아프니까.
네, 네.
좋아하니까 아프겠지 뭐, 그치? 안 좋아하면 아프겠어, 그치?
그렇긴 하죠. 아, 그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게 아프다.
아,
거기에는 좀 아픔이 있는 걸로 보여요.
아, 그래요. 그것만 좀 조심.
조심하라고 할 수는 없지 뭐, 그지? 좋으니까. 마음이 갔으니까 아픈 거지.
네,
마음이 안 가면 아플 수는 없거든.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아픈 것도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 <laughs> 많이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